안녕하세요. 6월 21일 한절한끼입니다. 제가 오늘은 숲속에 나왔습니다. 네, 숲이라는 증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요일이라서 제가 오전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오랜만에 산에 올라왔습니다. 네, 이른 시간인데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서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아다니느라고 조금 <laughs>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신명기의 마지막을 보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그렇고 며칠 동안 신명기를 묵상하면서 마치 옷이 어딘가에 걸려서 자꾸만 나를 끌어당기는 것처럼 제 마음을 끌어당기는, 제 마음을 붙드는 생각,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모세의 심정은 어떨까? 모세의 마음은 어떨까? 그 마음을 하나님은 아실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느보산에 세우시고 결국 그는 가지 못하는 땅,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보여주십니다. 예, 제가 그 <laughs> 모세의 마음을, 모세의 심정을 조금 이해해보고자 오늘 산에 올라와서 안양 땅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네, 모세는 가보지 못했던 땅이지만 저는 안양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산지를, 이 땅을 내게 허락하소서라는 <laughs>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네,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볼 건데요. 신명기 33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네, 이제 정말 모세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신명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세의 인생의 마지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의 아브라함으로부터 믿음의 조상들, 족장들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그분들이 자기 자손들을 죽기 전에 축복하는 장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경으로 흔히 보는 이야기지만 우리의 일상에서는 쉽게 접하지 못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믿음 좋은 장로님이, 믿음 좋은 권사님, 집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녀들을 다 불러 세워놓고 너는 이런 사람이 되거라, 너에게는 이런 축복이 임하길 원한다, 그렇게 한 명 한 명 축복해 주는 경우를 저는 흔하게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신명기 33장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모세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백성들을 축복했는지, 이 12지파의 순서는 어떻게 정해진 거야, 그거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축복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읽어 내려가다 보면 아, 모세의 심정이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순종하며 하나님을 섬겼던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 많은 비난과 원망과 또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저 목전에 보이는 그 가나안 땅에까지 인도해낸 믿음의 위대한 영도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가 죽게 되었는데 그는 결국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한 발자국도 내디뎌 보지 못하고 그저 느보산에 올라서 그 땅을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적어도 인간적으로 볼 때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한 지파 한 지파, 한 가정 한 가정, 그 사람들을, 자기 자손들을 돌아보며 또 마음에 담으며 그들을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백성들을 축복할 때 그 모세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모세의 축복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들어가게 되거든. 너희들이 저 멀리 보이는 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라. 이런 하나님의 복이 너에게 임하길 원한다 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 자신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자녀들을 많이 축복하지 못하지만 제 마음속으로 또 가끔씩 자녀들을 축복할 때 너무 현실적인 축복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고민하고 기도하고 축복하지 못하고 그저 현실에서 지금 세상적으로 가장 유익한 것이 무엇일까, 가장 그럴듯하게 복받았다고 객관적으로 여겨지는 것이 무엇일까를 늘 생각하면서 그것을 그냥 축복이라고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말했던 일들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고요. 내일은 이제 주일입니다. 한 주가 다 지나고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될 텐데, 여러분 자녀들을 한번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시면서, 자녀들을 바라보시면서 어떤 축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그 축복은, 자녀들을 향한 축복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이루어질 축복들입니까? 아니면 그저 세상에서 누구나 바라는, 누구나 아, 저건 복받은 거구나, 저건 성공한 거구나, 그런 축복, 그런 칭찬, 그런 꿈을 심어주고 계십니까? 축복은 나에게 무언가가 많아서 능력이 있고 또 물질적으로도 또 여러 가지 조건으로 내가 충족하기 때문에 남아서 흘려보내는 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축복은 하나님의 복이 나를 통해서 그에게 임할 수 있도록 빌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축복이죠. 그래서 축복은 아무리 많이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토요일인데요. 내일 주일이고요. 우리가 비록 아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지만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비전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질 놀라운 일들을 그 아이들을 위해서 빌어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제 내려가서 <laughs> 같이 가족들과 아침 먹으면서, 아침 식사하면서 마음껏 축복해 주려고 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